오늘은 2015년 대한민국 전통군악대 미국 공연 영상 중 손태진님의 셰난도어 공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장필무에서 군악대 시절 센터를 맡으신 태진님 자료 화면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요. 셰난도어 영상을 보니 태진님은 군대에서도 빛나셨네요. 앳된 모습도 너무 귀엽고 미국 민요를 부르는 태진님 목소리는 여전히 참 좋습니다. 절도 속에 느껴지는 장엄함과 아름다운 목소리에 눈과 귀가 정화되는 것 같고 외국인들도 감탄하는 댓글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목소리가 예술이라 계속 돌려보게 되는데요. 음원으로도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태진님이 국위선양하는 모습도 보기 좋고 온갖 미사여구로 표현을 해도 부족할 만큼 자랑스럽고 최고이십니다.
Oh, Shenandoah, I long to hear you.